주님, 저희 상처와 쓴뿌리, 온갖 추악하고 더러운 쓰레기들, 제 안에 있는 사악한 것들, 주님의 말씀이 없었다면, 주님께서 사신 삶을 보지 않았다면, 주님이 종들이 갔던 길을 볼 수 없었다면 저는 살아있으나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있고 주님의 삶이 있기에 제가 무엇을 기준으로 삼고 무엇을 법으로 삼고 어떻게 말을 해야 되고 행동을 해야 되고 마음을 지켜야 하고 생각을 해야 되는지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싸움입니다. 전쟁입니다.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새 사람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에 마음, 말씀에 생각, 말씀에 말과 행동, 가치, 사고, 시각, 주님, 의롭고 선하신 주님의 말씀, 정의와 공의로 가득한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날마다 보게 하시고 가운데서 들려주시는 음성을 듣게 하시고 가슴에 새기게 하시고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새 사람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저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을 탄식하고 후회하지 않도록 제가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그저 영육간에 강건하고 평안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하오나 마땅히 제가 해야 할 바는 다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모든 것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과 영혼 구원을 위해 제가 해야 할 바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새 사람으로서 바로 서게 하시고 새 사람으로서 역할을 감당케 하시고 새 사람, 새 사람으로서 꾸준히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 곁에 가는 그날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말씀에 위배되는 그 모든 것들은 사악한 것들이요, 주님의 삶과 위배되는 그 모든 것들이 거짓된 삶이고 잘못된 삶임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바라봐야 할 것은 말씀이고 바라야, 바라봐야 할 것은 주님이고 주님의 삶임을 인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머리로만이 아니고 가슴으로 내려서 가슴으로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믿음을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행하는 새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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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말씀이 능이 되는, 말씀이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매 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 받으시고 이 피조물 흙을, 흙으로 돌아가야 할 이 무익한 존재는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셨기에 오늘이 있고 지금도 호흡하고 있고 구원을 이루기 위해, 영생을 이루기 위해 허락하신 시간인 줄 알고 겸손히 감사히 받고 헛되이 보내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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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한 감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저 주신 은혜 그저 받지 않게 하시고 조금이라도 보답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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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불쌍히 여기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아시오니, 모든 것을 아시오니, 모든 것을 아시오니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속히 대장부로서 당당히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